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립니다. 일 분 안에 월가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쉽게 정리해드릴게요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삼 일 일 분 월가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중동에서 미국이 이란의 핵시설에 대한 공격에 가담하며 국제 유가는 배럴당 칠십팔 점 구삼 달러까지 급등했습니다. 브렌트유는 이 점 오 퍼센트 증가, 더블유티아이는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해 공급 위기 우려를 자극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Apple 주가는 iOS 십구 발표 직후 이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사용자 데이터 보호 강화와 AI 통합 기능이 투자자들의 기대를 다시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소식입니다. 미국 달러화는 주요 통화 대비 소폭 강세를 보였습니다. 달러 지수는 영 점 일이 퍼센트 상승하며 불확실성 속 안전자산 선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마지막 소식입니다. 한국 정부는 무역대표부와 함께 미중 반도체 경쟁 대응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워싱턴에서 협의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. 특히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글로벌 공급망 대응이 핵심입니다. 일 분이면 충분하죠. 내일도 쉽게 정리해드릴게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